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구월 십삼일 금요일에 함께하는 제삼십육 회차 광명경주 출발했습니다. 선발 제일 경주 출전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. 사 번 박종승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 이끌고 있습니다. 뒤쪽으로 육 번 윤건호, 이 번 임범석, 삼 번 허남, 이어서 일 번 정성훈, 오 번 이주현, 대열 마지막 칠 번 고재필 선수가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외선으로 빠져나와 있던 이 번 임범석 선수가 두 번째 자리로 들어섰고 그 뒤쪽으로 일 번 정성훈 선수가 자리 노려보고 있습니다. 외선에서 더욱 앞쪽으로 나서는 오 번 이주현, 이어서 칠 번 고재필 선수도 탐색전에 가세합니다. 여전히 선두는 사 번 박종승, 대열 두 번째 차지하고 있는 오 번 이주현 선수입니다. 칠 번 고재필 선수가 더욱 속도 올려내면서 대열 두 번째까지 올라갔습니다. 대열 두 번째로 자리 잡는 칠 번 고재필. 후미에 있던 육 번 윤건호 선수도 빠르게 외선 타며 선두까지 올라왔습니다. 사 번 박종승 선수 앞쪽으로 나설지 대열 두 번째로 들어서는 육 번 윤건호 선수입니다. 오 번 이주현 선수가 대열 다섯 번째에서 레이스 펼치고 있는데요. 오 번 이주현 선수 마크와 추입 승부에 능한 기록 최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번 경주 득점면에서도 가장 앞서 있는 오 번 이주현 선수 현재는 대열 네 번째가 됐고 다시 바깥쪽으로 빠져나와 이 번 임범석 선수가 오 번 이주현 선수 앞쪽으로 들어서는 찰나, 대열 바깥쪽으로 다시 빠져나오는 오 번 이주현 선수입니다. 제일 경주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고 있습니다. 대열은 사 번, 육 번, 칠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자마자 선두했던 사 번 박종승 선수가 대열 두 번째로 들어섰고 육 번 윤건호 선수가 선두에 있습니다. 일곱 명의 출전 선수들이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다시 외선에서 돌아 나오고 있는 사 번 박종승, 칠 번 고재필 선수가 선두 올려내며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. 칠 번 고재필, 칠 번 고재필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으로 마크 오 번 이주현, 이어서 이 번 임범석 선수가 따라갑니다. 칠 번, 오 번, 이 번, 칠 번, 오 번, 이 번 그대로 삼 코너 향해 갑니다. 칠 번 고재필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계속되고 있고 바깥쪽 추입 노리며 빠져나오고 있는 오 번 이주현, 칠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칠 번, 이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이 번, 칠 번, 일 번. 마지막 접전 속에 오 번, 이 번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했고 오 번 이주현 선수가 광명 제일 경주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